어, 저는 토익 체커라는 아이템으로 창업했는데요. 같이 그 개발 공부했던 우리 기획자 동생이 토익 공부하면서 쓸만한 앱이 없다는 거예요. 그때 한 삼 년 전이긴 했는데요. 어, 토익 타이머밖에 쓸만한 게 없어서 그럼 어떤 걸 해결해 줄까 하다가 어, 토익은 이백 문제를 빨리 풀어야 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문제를 좀 많이 풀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채점도 귀찮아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채점을 해주자. 그러면 채점이 가장 필요하신 분들이 누굴까 라고 생각하다 보니 어, 그러면은 가장 많이 수업을 하시는 선생님이 아닐까? 그래서 알아봤습니다. 알아봤더니 정말로 쪽지 시험도 거의 매번 보시고 시험때가 되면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계신데 그 종이 오엠알 채점기가 있었지만 기계만 오백만 원, 프로그램비가 이백만 원 너무 비싸서 큰 학원 아니고서는 쓸 수가 없었, 없는 걸 알게 됐습니다. 저희 서비스에 대한 개념은 선생님께서 하나의 답을 입력하시면 그 답을 바탕으로 해서 학생이 몇 명이든 상관없이 수천 명, 수만 명이 돼도 상관없이 선생님의 답과 비교해서 채점해 주는 방식이고요. 학생 쪽에서는 문제 답을 또 친구들의 응답률도 볼 수 있고 선생님께서 만드신 동영상 강의도 시청할 수 있습니다. 그럼 선생님께서는 어떤 도움이 될까요? 문제별 응답률, 성적 분포도, 그리고 학생별이 어떻게 입력했는지 구체적인 답까지도 확인하시면서 아이들이 많이 틀린 문제만 강의하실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마침 또 저희가 맞춤형 지원 사업에 선정되면서 그 멘토링도 받고 있고요. 마케팅 쪽으로도 받고 있지만 또 유엑스 유아이 전문 교수님을 통해서 기능도 업그레이드했고 디자인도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그래서 사이트도 개발을 했고요. 그래서 오는 이틀 후에 정식으로 새로운 버전으로 리뉴얼을 합니다. 그래서 엠오유 계약도 맺었고요. 또 센터장님 도움으로 또 이비에스까지도 만나게 돼서 앞으로 좋은 그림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앞으로 방향은 소셜 문제은행 플랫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학생과 선생님, 출판사를 모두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선생님들은 지역마다 특화된 문제를 내실 수 있고요. 출판사들은 또 고급 문제를 제공할 수 있죠. 또 학생들도 자기만의 필기 노트라든지 뭐 본인이 간단한 퀴즈 같은 건 낼 수 있겠죠. 이런 것들을 저희 서비스 안에서 서로 선순환시키면서 정말 필요한 사람에게 적당한 문제와 풀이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으로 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과 학생, 출판사를 모두 연결할 수 있는 회사는 빅토니가 유일합니다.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